아살라무 알라이쿰. 안녕하세요. HalalKoreaBites입니다. 이번에는 청주시 봉명동에 있는 Saroy라는 우즈베키스탄 할랄 식당에 왔습니다. Saroy라는 단어 참 예쁘죠? Saroy는 우즈베키스탄 말로 궁전을 의미합니다. 식당 창문에 맛있는 음식들이 한가득, 쌈싸, 오쉬, 플롭, 한움, 만티, 카잔 카봅이 보입니다. 이 식당도 종종 방문했던 식당입니다. 친절한 우즈베키스탄 사장님이 계셔요. 자, 그럼 오늘도 변함없이 할랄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할까요? 식당 벽에는 우즈베키스탄풍의 접시와 우즈베키스탄풍의 장식 커튼이 눈에 띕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접시는 칭리라고 불리며 장식 커튼은 이카트 패턴이라고 하는 직물로 만들어집니다. 실크나 면 소재의 정교한 패턴이 눈에 띄죠. 저 접시에 오쉬, 플롭을 담아 먹지요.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거나 결혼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내부 장식용으로 하나 선물해주고 싶을 정도로 예쁜 물건들입니다. 역시나 식전 식후에 제공되는 차이가 담겨져 있는 보온물통이 있습니다. 차를 담아 마시는 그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릇이 참 예쁘죠. 차이가 무료로 제공되는 것은 굳이 카페에 가지 않아도 되기에 이득입니다. 카운터 뒤 냉장고 좌측에 있는 우즈베키스탄이라고 적힌 접시가 이 가게에서 가장 탐나는 접시네요. 역시나 할랄 음식점이라 술 대신에 탄산음료들이 있습니다. 지난번 방문했을 땐 쌈싸가 없어서 먹지 못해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쌈싸가 있어서 반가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메뉴를 두 접시나 시켜서 더 먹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쌈싸의 모습만 봐도 이미 맛있어 보이는 건 확실하죠? Saroy의 쌈싸는 반죽 패턴이 제가 본 쌈싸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하나 먹을 걸 그랬나 봐요. 아무튼 다음엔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에 붙은 벽화가 인상적이라 한번 찍어봤습니다. 사마르칸트의 사막과 어느 모스크를 순례하는 순례자가 연상되네요. 우즈베키스탄, 중앙아시아, 러시아, 튀르키예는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과일 주스도 굉장히 종류가 많고 맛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틱톡, 페이스북, 유튜브에서 우즈베키스탄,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식사를 할 때 각종 과일 주스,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를 같이 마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언가 삼삼오오 모여서 식사를 하며 형제를 나누는 모습을 보면 참 가슴이 따뜻해지기도 합니다. 혹시나 저도 중앙아시아로 여행을 간다면 꼭 그렇게 단체로 모여 식사를 해보는 경험을 해보고 싶군요. Saroy의 메뉴들입니다. 사장님의 배려로 한국어로 굉장히 크고 선명한 폰트로 설명이 되어 있죠. 조금 독특한 점이 있다면 이 가게는 추가 요리에 햄버거, 핫도그, 소시지 롤이 있다는 점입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햄버거를 감부르게르라고 부릅니다. 우즈베키스탄도 대한민국처럼 실제로 핫도그가 있습니다. 다만 형태와 구성물은 약간 다릅니다. 실제로 충북 음성군에 위치한 할랄 식당인 에보스에서 할랄 핫도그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지금 영상을 다시 보니 돌마 쇼르파가 맛있어 보이네요. 다음에는 저 메뉴를 꼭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왠지 술 마신 다음날에 해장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역시나 뼛속까지 한국인? 하나 빼먹었네요. 추가 요리에 논카봅이 있습니다. 이것도 유튜브로 언젠가 봤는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나중에 꼭 도전해봐야겠습니다. Saroy는 최근에 생긴 할랄 음식점입니다. 역시나 CIS 출신 국가 이주민, 고려인 근로자, 이주민들이 거주하는 청주시 봉명동에 위치했고요. 약간 무언가 숨겨진 고수 혹은 한식으로 치자면 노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조금 더 규모가 크거나 먼저 자리 잡은 식당에 비해 인지도나 크기, 입소문이 살짝 낮은 느낌도 있지만 맛에 있어서는 절대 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신설 가게인 탓인지 인력을 구하지 못해 샤슬릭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것만 해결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실력과는 역시 별개의 의미고요. 오늘 주문한 음식은 Kuurdak Halal Assorti입니다. Kuurdak은 양고기, 소고기, 양파를 볶은 요리이며 Assorti는 우리나라의 모듬과 유사한 개념의 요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고기는 늘 서양식 감자튀김이 있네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사르티는 모듬 요리입니다. 좌측 상단에는 큰 장미 모양의 만티, 우측 상단에는 서양식 감자튀김, 좌측 하단에는 코틀렛, 우측 하단에는 카잔 케밥이 있습니다. 한가운데는 오쉬 플롭이 있습니다. 앞서 나열한 요리들은 모두 단품으로도 팔리는 메뉴들입니다. 이 아사르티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요리는 좌측 하단의 코틀렛이었습니다. 서양식 요리인 커틀렛에서 유래된 것 같습니다만 그러나 실제 맛은 우리나라의 명절 요리인 고기 육전, 소고기전과 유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냥 제 생각입니다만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차플리 케밥이 혹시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꾸르닥은 서양식 감자튀김만 빼고 보면 얼핏 우리나라의 장조림, 불고기와 섞은 느낌의 모습입니다. 실제 맛도 한국식 불고기와 유사한 양념이 배인 장조림 느낌의 고기입니다. 매운 느낌은 전혀 없고요. 소주가 생각이 나기도 했습니다. 진짜로 하나 포장해서 혼자 술안주로 먹어도 어색하지 않은 그런 음식이었습니다. 고기 양념 중간중간에도 잘게 썬 양파가 있어서 풍미가 더해져서 식감이 좋았습니다. Saroy는 제가 먹어본 할랄 식당의 고기 메뉴들 중에서 부드러움으로 치면 1, 2인자를 다툴 정도의 부드러움을 가졌습니다. 할랄 고기가 이슬람 율법에 의해 엄격한 도축 방식과 동물의 스트레스가 적은 환경에서 사육되는 이유가 있고 다비하라고 불리는 동물이 살아있는 동안 가장 평온한 순간에 도축을 하는 것, 신속하게 동물의 고통을 최소화하는 날카로운 도구로 목을 단번에 내리친 방식과 동물의 피를 완전히 배출시키는 방법 덕분에 고기가 연하다는 이야기도 존재합니다. 코틀렛을 한 입 먹어봤습니다. 겉보기엔 얼핏 함박 스테이크와도 유사하죠? 하지만 맛은 또 함박 스테이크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아무튼 언제나 고기는 옳습니다. 오쉬 플롭은 여태껏 수도 없이 먹어봤지만 가게의 실력과는 별개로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딱 한 군데만 빼고요. 하지만 그 가게는 폐업했습니다. 만티는 전형적인 우즈베키스탄 만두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여태껏 본 만티들 중에서 가장 반죽의 형태가 아름다워서 먹기가 아까울 정도였습니다.
그냥 제 생각이지만 중앙아시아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미친 만두와 같은 만두를 먹으면 과연 어떻게 평가할까요? 참 궁금하네요. 나중에 한번 비교해보는 컨텐츠도 만들어 볼까 싶네요. 만두는 케밥처럼 국적이 확실한 음식이 아닌가 봅니다. 우즈베키스탄 중앙아시아 음식은 거친 대륙의 음식인 탓인지 굉장히 기름지고 풍부한 맛의 향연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한국 근로자들 사이에서도 고급 인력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이런 음식을 먹고 자란 탓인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육체적으로 굉장히 강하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음식들을 열심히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할 듯 합니다. 오늘은 Saroy에서 Kuurdak과 Assorti 먹어봤습니다. 몸도 마음도 기운이 절로 나게 해주는 중앙아시아 할랄 음식에 무한한 감사를 표합니다. 더 많은 할랄 맛집 음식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입가심으로 Saroy의 바로 옆 가스트로놈 러시아 빵집에서 세븐세이버 에너지 드링크를 마셨습니다. 다양한 다국적의 음료들이 참 눈에 띄죠. 심지어 이 빵집은 24시간 운영하고 다양한 주류들도 판매하니까 한번 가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살라마.